은퇴식도 구단에서 너무 잘 준비해 주셨죠. 저도 깜짝 놀랐죠.
네.
내가 엉클맨도 아니고 이렇게까지 하는 게 맞나.
음.
와이프는 저한테 항상 그 얘기를 했었어요. 무조건 팬들한테 감사를 해야 된다, 당신은.
음. 음.
그리고 한화한테 무조건 감사함을 무조건 넣어야 된다. 근데 와이프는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와이프한테 고민을 좀 해달라.
네네.
팬들한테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은퇴식을 좀 준비해달라 해서 그런 성심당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들어갔고, 야구 선수로서 바꿔놓고 훈련을 많이 시켜서 바꿔놓고 기술을 저한테 알려줘서 바꿔놓고 이런 부분이 아니에요.
메시지. 네네. 음. 음.
네, 그런 걸 떠나서 인간 정우람의 그런 잠재의식과 잠재 능력을 바꿀 수 있게 도와주신 분이에요. 그럼 어떻게 보면 우리 큰애도 최강야구 해라 해요. 아빠 최강야구 해라.
아.
그러니까 그거를 되게 한 2년 동안 고민을 했어요.
아.
정작 거기 작가님이나 PD님은 전화 한 통 없는데 <laughs> 최강야구 팀에서는 전화 한 통 없는데 다들 나만 보면 야 최강야구 가야지. 최강야구? 최강야구? 야, 김성근 감독님은 야, 실력 없으면 아빠로도 안 써.
예. <laughs>
<laughs> 어?
저희가 2년 전에 가서 촬영을 했었단 말이에요.
네.
그 모임 자체를 우리가 SK왕조 모임을 촬영을 했었어요. 저희 채널에서. 요즘 뭐 선수 때부터 코치 때부터 지금 감독이 됐지만 너무 제가 좋아하거든요.
제일 훌륭하신 게 윗사람을 잘 모시더라고. 네. 그지.
특히 김성 감독님.
네, 김성 감독님 아직까지도 다 뭐 그냥 지금은 이제 군형한테 약간 물려주신 것 같고 감독 되시고.
재작년까지만 해도 모시고 다녔죠.
네. 네, 이번에도 감독님 막 픽업하고 막 감독님이 다 그 식당 다 예약하고 하시더라고요.
예, 예, 픽업, 예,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정도까지는 아니니까.
아니, 많이 보고 배우셨잖아요.
그러니까 좀 따라가려고 이제 노력을 해야죠.
예, 예.
예, 예, 예.
그게 중요한 거예요.
따라가려고 노력을 하고 뭐 그에는 못 미치겠지만은 그리고 최대한 따라가고 아, 저렇게 해야 되는구나 라고 이제 느끼죠.
이호준 감독한테 잠깐 한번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니, 지금 정우람 전 선수 만나고 있거든요.
아, 예, 예.
네네. 정우람 선수의 그 와이프를 <laughs> 소개시켜 주셨잖아요. 네.
아니, 그 재유 씨가 그때 당시에 PD셨잖아요.
네. 그렇죠.
저 촬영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제가 그냥 우연치 않게 혹시 좋아하는 선수 있어요?
네.
라고 물어봤더니 전 정우람 선수 좋아해요. 바로 그러더라고요.
오, 와, 이게 인연이구나.
예, 그래서 내가 그러면 제가 우람이 연락처 드릴게요 해서 우람이한테 야, 그 PD님이 너 좋대 알고 봤더니 우람이도 마음이 있었더라고요.
네. 어. <laughs>
그래서 바로 교환해가지고 둘이 교환해갔는데 1년쯤 지났을까?
아. 네.
선배님 결혼합니다. 딱 그러더라고.
<laughs>
아니 난 그래서 정장이라도 한번 사줄 줄 알았더니 안 사주더라고.
감독님, 제가 그때 너무 나이가 어려서 참 아무것도 몰랐던 것 같습니다.
와, 진짜 몰랐다. 이거 진짜 예.
그래서 지금도 마음이 불편합니다.
잘 됐죠.
아, 그럼요.
우람이도 제시 잘 만나가지고 제시가 내조 잘해주셔가지고.
아들도 둘 또, 예, 예, 태어나고.
예. 그래서 FA도 해서 돈도 많이 벌고 잘했죠.
네.
뿌듯해요, 되게. 예.
그러니까요. 이번에 이제 SK 왕조 모임 하면서 정우람 선수가 처음 나온 거 아닌가요?
네. 처음 나왔죠.
은퇴했으니까.
신입생이었죠. 김강민 선수하고 예, 두 명이 처음 나왔죠.
김강민도 처음 나오고요. 아, 네. 좀 어떠셨습니까?
그동안에 선수 생활 고생했다고 박수 쳐주고 또 이제 신입 왔으니까 또 한마디씩 다 또 하고 아무튼 즐거운 시간 보냈고 또 감독님이 덕담도 또 한마디 해주셨고.
네. 아, 그래요? 내년 시즌부터 지도자로 또 나서는 정우람 후배한테 한 말씀 해주십시오.
예, 뭐 저는 늘 제가 그 갖고 있는 지도자상이 자기가 한 말에 꼭 책임을 지라는 말을 좀 하고 싶어요. 예. 그래서 우리 정우람 코치는 또 그런 면에서는 저보다도 훨씬 더 무겁고 그러니까 아마 잘할 거라 생각하고 앞으로 제2의 인생을 응원하겠습니다. 정우람 코치님.
감사합니다. 감독님.
<laughs> 화이팅!
명심하겠습니다. 네, 네.
화이팅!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분이 잘 돼야지만 또 이제 후배들에게 계속 기회를 받을 수, 아마 되게 책임감도 클 거고.
맞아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너무 잘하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선수들도 너무 따르고요.
네네, 예.
그리고 뭐 코치들이나 뭐 구단 관계자들과 전부 다 이제 그런 관계가 너무 이렇게 잘 또 풀어가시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너무 잘하실 겁니다.
그 관계가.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또 거기에 또 오른팔인 서재응 또 코치가, 수석 코치가 있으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뭐 잘하시는 것도 잘하시겠지만 또 오래오래 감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예.
예. 감독이란 자리가 성적에 따라서 일희일비할 수밖에 없다 보니까 참 어려운 자리예요. 그래서 연봉을 많이 받는다라고 하긴 하는데 참 많이 힘들죠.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코치 정우람으로 가는 그 길도 결국은 감독이 되기 위한 과정일 수 있잖아요.
제가 이제 코치로 출발하고 당연히 뭐 제가 뭐 감독이 될 수도 있고 감독이 안 될 수도 있는데, 솔직히 그런 생각을 안 해본 건 아닌데 최대한 안 하려고 하고, 그리고 그걸 목표로 가진 않을 거고요.
네. 아.
일단은 저는 코치로서 성공을 하는 게 일단은 먼저고, 코치로서 먼저 성공을 한 다음에 뭐 다음 스텝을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그쵸.
네.
은퇴,
감독이 되기 위해서 코치를 시작한다는 아닌 것 같고, 네, 코치로서 성공하기 위해서 코치를 한다. 내가 코치가 너무 좋고 선수들 크는 게 너무 좋고 같이 하는 게 너무 좋아서 코치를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성공을 하면 나중에 뭐 그거는 평가는 뒤에서 해주시는 거고, 감독이 되기 위해서 코치를 한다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이호준 감독의 예를 들면 인터뷰하고 뭐 이러면 나는 코치하면 감독하고 싶을 것 같다 라고 했어요, 선수 때. 그래서 코치가 됐잖아요. 또 물어보면 난 감독할 거다. 아주 자신 있게 항상. 물론 이제 사람의 성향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지만 대부분의 선수들은 아니면 코치들은 막 감독이라는 얘기를 딱 드러내놓고 말하는 걸 되게 조심스러워하죠. 괜히 또 이상하게 오해를 받을까 봐.
그렇죠. 예, 근데 이호준 감독님은 코치로 성공을 하셨어요.
네, 네.
예, 충분히 검증하셨고 모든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으셨고, 그러니까 이렇게 기회가 오신 거고, 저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직. 선수 정우람이 아니, 예, 이제 시작이고 하니까 저도 뭐 코치로서 뭔가 검증을 받아야 되고, 예, 공부도 해야 되고, 예, 시간도 좀 필요하겠죠.
이제 완전 시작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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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느 정도 되면. 네.
예, 근데 감독이 되기 위해서 코치를 하는 건 아니고요.
네.
저는 뭐 코치를 하더라도 저는 지도자로서 오래 했으면 좋겠어요. 예, 오래 오래.
이호준 감독을 통해서 그 사연을 좀 들었지만 불타는그라운드 시즌2에서 작가님을 만나게 됐는데 어떻게 그 분이 딱 눈에 띄었어요?
감독님. 네. 되게 명랑쾌활했던 것 같아요, 첫인상이.
아,
예. 저도 어리고 이제 와이프도 어렸었잖아요.
네.
야구도 좀 좋아했던 것 같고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이제 뭐 선수들도 많이 관심을 가졌죠.
아, 그 작가분한테요? 아, 진짜요?
예, 와이프. 예, 이호준 저기 형 감독님께서 <laughs> 어떻게 이제 연락처를 주셔가지고 뭐 이렇게 자리를 하고 연락을 이렇게 하는 와중에 그 당시에 이제 수많은 선수들한테 연락이 많이 왔었어요.
오.
예. 저는 이제 말도 못하고 질투도 이제 자존심 질투도 못하고 이제 야구장 가서 그 선수 보면 이제 째려봤죠. 이제 혼자. 씨, 어제.
<laughs> 나랑 같이 있었는데.
<laughs> 막 이렇게 됐죠.
<laughs> 선수 정우람이 뛰고 싶었던 팀이 있었어요? 아니면 이 감독님이랑 한번 꼭 같이 하고 싶었다.
저는 로이스터 감독이랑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 당시 SK랑 그 당시 롯데는 정반대의 훈련량이었거든요.
완전이요.
예, 그런데도 롯데는 정말 센세이션을 일으켰잖아요.
너무 대비가 되는.
가을 야구에서 같이 붙기도 했고 막 했는데, 그 당시에 내가 만약에 롯데에서 만약에 그렇게 했으면 어땠을까? 내가 예. SK에서 내가 이렇게 이만큼 훈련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커왔는데 로이스터 감독을 만나서 했을 때 정우람은 더 잘했을까?
자율훈련. <laughs> 네.
아니면 나락을 갔을까? 예, 그게 나는 이제 궁금하죠.
궁금한데 혹시 답은 알고 계세요?
왜요?
아니면 아직 몰라요?
답은 그러니까 저도 궁금한 거죠. 그래서 너무 해보고 싶고 그분의 그런 그때 이제 선수들을 다루는 그런 역량이나 뭐 이런 부분들이 완전히 이제 김성근 감독님하고 정반대셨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궁금한 거죠, 약간. 왜냐면 그때 롯데 선수들이 갑자기 확 올라왔으니까.
맞아요. 네.
예, 확 올라왔어. 진짜 뭐 캠프 때 피칭 20개 하고 뭐 타자들 5분 10분 치고 들어가서 쉬라 그러고, 저희는 막 10시간 막 8시간 나가서 막 훈련하고 막 이랬으니까. 뭐 어차피 한국 지도자분들은 많이 겪어봤고 너무 이제 20년 동안 하면서 너무 많은 분들을 또 얘기도 듣고 막 같이 게임도 많이 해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외국 지도자분들을 이렇게 좀 회상했을 때는 로이스터 감독이 참 그래도 그때 참 상대 팀이었지만 아, 참 멋있어 보였다.
네네.
같이 한번 저 팀 한번 같이 하면 어땠을까? 뭐 약간 지금 약간 이런 생각.
사실 선수 생활 하는 동안에 다 한 번도 수술을 한 적이 없어요.
그렇죠.
그쵸?
저는 어깨나 팔꿈치 쪽은 없죠.
그런
치질 수술은 했습니다. <laughs>
혹시 머리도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머리도 했습니다. 두 번 했습니다.
<laughs> 왜 두 번이에요?
아, 이 쇼츠각이네. <laughs> 쇼츠각이네.
<laughs> 왜 두 번이었어요?
썩었어요. <laughs> 한 번 갖고 안 돼서요.
<laughs> 아, 지금 만족하시나요?
네?
만족하시나요?
모르죠. 또 다 빠질지.
<laughs> 바로 전에 송승락 코치 만나서 막 그 얘기하다가 이제 양현종 선수가 삼성전에서 강판돼가지고 이범호 감독 뒤에서 그냥 허그하고 막 이렇게 풀어주려고 바로 그 즉시 했던 그 장면 혹시 보셨어요?
네.
어떠셨어요?
다 저도 이제 선수 양현종이 이제 빙의가 돼가지고 생각도 해보고, 저는 감독은 아니지만 범모 감독님의 그런 마음을 이렇게 딱 해보면 다 이제 공존이 되는 거죠.
네.
근데 이제 현종이가 그거를 빨리 잘 대처를 했어요.
아, 맞아요.
다음날 바로 내가 생각을 잘못했다.
네, 맞아요. 네.
내가 정말 틀린 생각을 갖고 있었구나 해서 그렇게 인터뷰를 한 걸 봤거든요. 순간적으로 욱할 수는 있어요. 예, 왜냐하면 양현종 같은 대선수고 팀의 에이스고 그 정도의 선수가 뭐 이렇게 하면 자존심 상할 수 있죠.
사람이니까. 네.
자존심 상하고 그동안 한 번도 그렇게 표현을 안 하다가 한번 내가 이렇게 한번 할 수도 있죠. 예, 할 수도 있는데 또 감독님이 또 그걸 알고 와서 이렇게 해주셨고, 근데 이제 더 이상 가지 않고 자기가 그날 한 번 더 곱씹어보고 반성을 하고, 아, 다음날 나와서 아, 내가 그랬으면 안 됐구나 하고 빠르게 뭔가 수습을 하고 또 자기 야구를 하는 거 보고, 아, 그래서 팀이 잘, 정말 좋은 감독, 좋은 선수들이 많아서 팀이 정말 잘하고 있구나. 근데 또 다시 한번 좋은 선수란 걸 느꼈죠. 양현종, 이범호 감독이 선수 때부터 오래 했잖아요.
네.
몇 년을 했겠어요.
네.
그렇죠. 거의 뭐 한 10년 이렇게 했는데 그 한순간 한 장면 때문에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이제 범모 감독님이 이제 그 형님 리더십으로 <laughs> 이렇게 막 하는 거고,
김강민 선수가 한화로 왔을 때 어떠셨어요?
전 진짜 놀랐어요. 한화에서 뽑았잖아요. 뽑으다 우리 한화이글스도 좀 놀라웠고, 강민이 형이 한화이글스를 선택했다는 것도 놀라웠고, 예. 한화의 선택과 강민이 형의 선택에 되게 놀라웠어요. 여기 와서 마무리를 잘 해야 되는데, 그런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죠.
네.
강민한테도 그랬죠. 형, 내년에 형 SSG에서 은퇴하면 무조건 참석을 할 겁니다.
음.
네. 제 은퇴식을 바라보면서 여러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음.
근데 다행히 그래도 그 SSG에서 우승을 5번이나 하고 어떻게 보면 저보다 더 큰 사랑을 받았던 선수인데 SSG에서 그래서 또 근데 또 다행히 은퇴식을 열게 됐고 정말 축하받으면서 가야죠.
선수 정우람의 가장 잊지 못할 경기가 언제일까요?
한 번도 이제 이거는 방송에서 얘기한 적이 없는데 좀 다르게 해석을 해서 그 좋은 순간들을 느끼게 해준 순간이 어떤 순간인가 항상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그런 인터뷰들을 많이 하고 그러면 2018년도 4월달 경기인데요. LG랑 할 때예요. 제가 이제 2017년도 이제 팀이 우승을 할 때 제가 이제 시즌 때 좀 안 좋아가지고 한국 시리즈 엔트리를 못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체인지업을 연말에 했었는데 그래서 가을에 3,000개 던지고 스프링 캠프 때 3,000개를 던지고 시즌을 개막을 했어요.
음.
근데 이제 패전 처리로 시작을 한 거죠.
음.
그 시즌을 제가 너무 잘 도끼 있게 준비를 했던 해라 문학에서 LG랑 할 때 게임을 나갔는데 그 체인지업을 선보인 날이에요. 근데 그 비가 오는 날이었는데 체인지업을 가운데를 던져도 타자들이 다 죽어 못 치는 거예요.
아.
그때 내가 어떻게 보면 확신을 했던 것 같아요. 아, 나는 올해 무조건 팀 우승시키고 대한민국에서 제일 경기 많이 나갈 거고 내가 정우람이다라는 것을 보여줄 거다라는 그 확신을 갖게 된 경기가 그 경기거든요. 어쨌든 그 경기로 인해서 감독님이 저를 우와, 너 씨 겨울에 그렇게 <laughs> 김성 감독님이 야, 그 겨울에 몇천 개 던지고 그래 정우람 믿어줄게.
<laughs> 이야.
그래서 그해 홀드하게 된 거죠. 근데 지나고 나오니까 나를 이렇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게끔 한 사람이 이분밖에 없구나.
아, 음. 너무, 맞아. 없어, 없어. 없어요. 네.
내가 봐봐요, 내가 보여줄게요. 이 마음에 들게 한 사람은 감독님이구나. 왜 이렇게 빨리 은퇴했어?
아.
<laughs> 좀 1년만 더 하지. <laughs> 어린 나이에 빨리 은퇴를 했어요. 너무 어린 나이에 많이 던지고 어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하는데 은퇴식을 그 준비하는 과정을 내가 봤어요. 기자님의 어떻게 보면 기억에 남는 선수도 있겠지만은 기억에 남는 선수가 아닌 기억에 남는 사람이 있는지.